이어서 현물시장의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증권가 연구원들 오늘 장에서 어떤 전략 주고 있는지 화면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한양증권 임동락 연구원입니다. 저점 상향 흐름이 유효하다라는 관점인데요. 개별 종목 모멘텀 플레이가 유지되고 있다라는 점을 들고 있습니다. 현대증권 배성영 연구원입니다. 정책 기대, 환율의 반등으로 대형주의 반등 시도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의견을 주고 있습니다. 토러스투자증권 김종수 연구원입니다. 해외 증시는 우호적이다. 제한적인 상승 시도가 예상이 된다라는 시각입니다. 삼성증권 김용구 연구원은 미국의 실적 호조 그리고 포르투갈 완화의 위험 선호 심리가 개선되고 있다면서 최경환 정책 발표에 주목을 해보자라는 의견까지 제시를 했습니다. 이렇게 신정부에 대한 모멘텀까지 주목을 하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보니까 일단 시장의 기대감들을 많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쪽으로의 방향을 어느 정도 좀 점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한양증권 임동락 연구원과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점 상향 흐름이 유효하다라는 한 줄 전략을 주셨어요. 그만큼 시장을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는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점검을 해주시죠.
네, 어제와 오늘 이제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는 그 포르투갈 리스크에 대한 확산 우려가 좀 잦아들면서 그 지난주 과민 반응에 대한 반작용으로 좀 반등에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내부의 이제 어떤 지정학적 리스크는 학습 효과 범주 내에서 제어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대외 리스크 역시도 뭐 그 시스템 리스크로의 확산 가능성은 좀 낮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어떤 매수 스탠스가 유지가 되는 가운데 어, 어떤 그 방향성 훼손과는 무관한 일시적인 교착 상, 교착 상태 이후에 반등 흐름을 좀 이어갈 것으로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주 매크로 쪽 동향이나 일부 정책 이벤트 역시 그 뭐 국내 증시에 나쁘지는 않을 것으로 이렇게 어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주중에 이제 경제지표 컨센서스를 보면 대표, 대, 대체로 좀 양호한 편입니다. 그 주춤했던 미국의 그 소비 같은 경우는 재차 개선폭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저 주택시장 체감 지표인 엔에이에이치비 주택시장 지수 같은 경우는 육 개월 만에 기준선을 좀 상회하지 않을까라는 쪽으로 좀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 중국 쪽도 보면 그 지디피가 이 분기 연속 이렇게 둔화세를 보이고 있는데, 어, 내일 발표되는 이 분기 지디피 같은 경우는 그 미니 부양책에 힘입어서 추가 하락이 좀 멈출 것으로 이렇게 기대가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컨센서스 수준에 어느 정도 부합을 하게 된다면, 어, 경착륙 우려가 완화되는 동시에 선진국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미진했던 매크로 모멘텀 격차가 다소 축소가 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어, 신흥국 증시에 우호적인 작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는 오늘과 내일 양일간에 걸쳐서 옐런 의장이 그 상하원 반기 통화정책 청문회에서 이제 증언을 할 예정인데요.
어, 지금까지 이제 연준의 어떤 공식 스탠스를 좀 감안을 해본다면 향후의 어떤 출구 전략 일정이라든지 경기 판단에 대해서는 좀 신중한 입장을 견지를 할 것 같고요. 또 현재 초저금리 기조를 어, 상당 기간 유지해야 할 그런 필요성에 대해서 재차 피력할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조기 금리 인상 노이즈가 발생하지 않는다면 글로벌 유동성의 위험자산 선호를 좀 자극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또 다른 기대 요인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이런 부분들을 좀 종합을 해보면 앞서 언급했던 매크로 동향이라든지 뭐 정책 이벤트를 감안을 할 때, 어, 완만한 저점 상향 흐름은 유지가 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 지금 매수 전략이 좀 가능한 그 구간인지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워봐야 되겠습니까?
네, 방향성에 대해서는 위쪽으로 보고 있고요. 또 오늘 반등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천 선 이상 구간에서의 어떤 반등의 강도, 연속성, 그리고 상승폭에 대해서는 좀 다소 신중한 입장인데요. 무엇보다도 이제 실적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삼성전자 잠정 실적 쇼크 이후에 시장의 동요가 이렇게 뭐 아주 크지는 않지만 뭐 이익 전망치에 대한 전반적인 하향 조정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실적에 대한 신뢰도가 낮고 그로 인해서 어, 어떤 실적 장세로의 전, 전환이 여의치가 않다면 어, 지금 당장 이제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기에는 좀 제약이 따를 수밖에 없어 보이고요. 이 분기 어닝 시즌을 좀 거치면서 어, 그 감익 사이클이 종료가 되어야지, 좀 가시화가 되어야지 본격적인 강세장 전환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뭐 종목 대응에 있어서도 뭐 아무래도 이제 실적 모멘텀에 따라서 종목별로 차별화 양상 내지는 어, 개별 종목 장세가 좀 더 이어질 수 있다라는 점에 포커스를 맞추고 또 그 개별 종목 모멘텀 플레이를 유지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제 실적주에 대한 최우선적인 접근이 필요할 것 같고요. 뭐 주중 이제 내일 그 중국 지디피를 비롯해서 경제지표 결과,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이제 차기 경제부총리 취임 전후로 해서 뭐 정책 수혜주라든지 중국 관련주에 대한 그런 관심을 좀 제고할 필요가 있어 보이겠고요. 또 가격적인 측면에서 메리트가 다소 이제 뭐 희석이 되었더라도 뭐 건설이나 증권, 유통, 그리고 뭐 기타 서비스, 그러니까 내수 서비스 업종 같은 경우가 아직은 상대적으로 좀 양호한 흐름을 보일 개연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참작을 하셔서 종목 대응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전히 어, 지수의 탄력은 좀 제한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종목에 집중을 하자. 개별 종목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하고 있는데요. 실적과 정책 모멘텀을 가진 그 종목군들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양증권 임동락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 자, 이어서 포트폴리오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동부증권 강릉지점으로 가보죠.